최태원에 대해서 한마디 하겠다. 물론 내 종이다. 노소영도 날 따른다. 그런데 뭐 이혼소송이라 남의 부부 생활에 우리가 끼어들 건 아니지만 객관적으로 말해서 최태원이 솔직히 SK 때 SK 저거 아버지 때문에 노태우 때문에 SK가 큰 거 맞잖아. 아무것도 아니 별로 별로 신통찮은 회사. 그리고 그 사람 노소영 씨가 자식 놓고 이때까지 나이 60대 들어 그 나이까지 어쨌든 최태원만 보고 산 것도 맞잖아. 음? 그럼 최태원은 그 사람한테 뭘로 네가 한 여자 인생을 니한테 바치게 해놓고 뭘로 네가 보답할래? 니 이때까지 니 자식들 키우고 쇠가빠지 그만큼 성장을 잘 시키놨는데 가리느께 니 내연연이 지랄 나이 차이가 몇 살인데 어이구 이거 시비 걸어 좋더나. 영혼의 동반자 같은 소리라고 앉았네. 아 그래 영혼 동반자 많이 해라. 그런데 최태원 네가 나이 몇 살인 줄 아나? 니 꽃이 언제까지 설 것 같노? 그러면 그 젊은 여자가 니 죽고 나서 앵가이 혼자 그 재산 가지고 혼자서 잘도 수술하면서 니를 지키고 니 아들 키우면서 잘도 외롭고 고상하게 열려문 세면서 살겠다 이거사. 정신 차려 정신. 노소영한테 주라! 잔말 말고 씨발. 주기 싫으면 이혼하지 말고 그대로 살든가 이거사.